일 등급을 위한 지름길 킹수학입니다. 자, 이번에 수학상 쎈 천이십 번을 할 거야. 자, 얘는 요렇게 다섯 개를 정리해놔야 돼. 자, 좌표화란다는 게 이렇게 직각이 있기 때문에 쫙 보조선을 그었을 때 저런 그림이 나오고 중삼 때 저런 거 봤을 거야. 피타고라스 정리에 활용해서. 자, 그러면 삼하고 일 줬거든. 자, 삼, 일. 그래서 길고 짧고 길고 짧고 길고 짧고 한 바퀴 돌리면 삼, 일, 삼, 일 반복되고, 이 말은 길이를 아니까 좌표를 알 수 있지. 그래서 삼 더하기 일, 사. 위에 삼. 그래서 C가 사, 삼이 되고, 자, 씨디랑 얘가 평행해. 그래서 가로 삼, 세로 일이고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, 그래서 기울기 M 알고 정점 C를 아니까 직선의 방정식 직방을 구할 수 있지. 그 상태에서 y절편은 y가 빵이니까 대입을 하면 x가 나와. 끝!